안녕하세요. 아무입니다. 오늘은 가죽나물 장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제가 미리 다 준비를 해놨는데요. 일단은 요 가죽나물 100g 이렇게 썰어놨습니다. 이게 줄기 부분은 더 짧게 다지듯이 이렇게 썰어놨고요. 이 부분은 조금 크게 썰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같이 보니까 부추 100g, 그리고 여기 보면 양파 중간 거 1개, 여기 보면은 청양고추 3개 그리고 다져놨고요. 양파는 채 썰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표고버섯 중간 거 1개를 이렇게 다지듯이 썰어놨고요. 이거는 돼지고기 100g, 이것도 역시 갈아 놓은 걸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중요한 된장 밥 숟가락으로 2숟가락, 그 다음에 밥 숟가락으로 고추장 2숟가락, 이렇게 지방에 따라 가죽 장떡 만드는 방법이 다양합니다. 저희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먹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2컵, 요거 3컵. 그 다음에 물 1컵, 2컵 이렇게 부어주시고, 일단은 고추장과 된장을 먼저 넣어줍니다. 이건 원래 제가 손으로 조물조물 해야 되는데 지금 잠시만요. 이렇게 보면은 색깔이 점점 고추장 색깔이 나죠? 여기다가 중요한 가죽을 넣습니다. 가죽나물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부추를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표고버섯을 하나 였습니다. 썰어둔 거. 그 다음에 양파, 청양고추 넣어줍니다. 넣고, 요거 돼지고기도 넣어줍니다. 돼지고기 간 거 몇 그램 같이 넣었습니다. 그러면 섞어주세요. 색깔 너무 이쁘죠? 이렇게 반죽이 완성됐습니다. 요거를 한 장 한 장 후라이팬에 구워갖고 드시면 됩니다. 잠시만요. 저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 국자 정도 넣어서 구워 보겠습니다.
장떡이 완성됐습니다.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. 저녁에 가족들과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